국내에 없는 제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쇼핑텔러입니다. 인기 많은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레전드 인기용품 스물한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제품에 대한 상세 링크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기분 좋은 쇼핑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양한 쇼핑 정보를 알려드리는 쇼핑텔러, 지금 시작할게요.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차량에서 스마트폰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제품이 있습니다. 혹시 차량 안에서 케이블 찾느라 불편하셨던 적이 있나요? 또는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지 않아 고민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주목해 주십시오. 바로 유에스비 안드로이드 카플레이 어댑터입니다. 이 작은 기기는 세계에서 가장 컴팩트한 투인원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어댑터로 모든 스마트폰과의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무선으로 간편하게 연결하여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을 더욱 안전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장거리 운전 시에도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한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운전 경험의 혁신을 직접 느껴보세요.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된 이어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운동 중 음악이 중간에 끊겨서 불편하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고민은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앵커의 스포트엑스 이십 스포츠 이어폰은 최대 사십팔 시간 음악을 지속할 수 있는 강력한 배터리를 자랑합니다. 한 번 충전만으로도 여러 날 동안 운동하면서 끊김없이 음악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앵커 스포트엑스 이십는 뛰어난 착용감을 제공하여 활동 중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최고의 음질을 제공하며 특히 운동 시에도 안정적으로 음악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제품으로 운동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더운 여름, 공간마다 시원함을 설치하고 싶으셨나요? 킨스코터 휴대용 선풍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기존 선풍기의 설치와 이동의 번거로움을 해결한 무선 다기능 전기 선풍기입니다. 실내는 물론 야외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는 매우 높습니다. 사용자들은 설치와 이동이 간편하다는 점을 특히 좋아합니다. 한 사용자분은 부인께서 제품을 파손해 재구매할 정도로 만족했다고 하네요. 올여름 킨스코터와 함께 시원함을 준비해보세요. 아이패드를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구조독 아이패드 매직 키보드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양한 아이패드 모델에 맞는 키보드를 찾느라 고민하지 마세요. 이 키보드는 최신 아이패드 프로와 에어 모델을 포함하여 여러 모델과 원활하게 호환됩니다. 패셔너블한 디자인의 견고한 커버 케이스와 함께 내장 배터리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사용자들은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오 인치에 완벽하게 맞는다며 높은 호환성을 극찬합니다. 또한 약간의 무게감이 느껴지지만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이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도 자주 들리고 있어요. 구조독 매직 키보드를 통해 여러분의 작업 효율성을 한 단계 끌어올려 보세요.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해야 하는데 콘센트가 모자라서 불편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안전성도 중요하게 생각하실 텐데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랜센트 유에스비 플러그입니다. 이 제품은 여덟 개의 포트를 갖춘 전원 스트립 큐브로 각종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편조 케이블과 안전보호 기능 덕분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여러 기기를 동시 충전하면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만족한다고 하네요. 이번 기회에 랜센트 유에스비 플러그로 더 효율적인 충전 환경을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직큐브 삼백육십 도 육백오십 안시 빔 프로젝터는 어디서든 펼쳐지는 삼백육십 도 마법의 스크린을 제공합니다. 벽이나 천장에 프로젝터를 쏠 때마다 화면이 왜곡되어 번거로우셨죠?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자동 초점 조절과 keystone 보정 기능으로 어떤 표면에서도 선명하고 왜곡 없는 이미지를 보장합니다. 이제 천장이든 벽이든 상관없이 완벽한 시청 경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놀라운 가격 대비 성능에 만족하며 이 제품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초점 조정과 keystone 보정 기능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도 차별화된 화질을 제공받습니다. 지금 매직큐브와 함께 새로운 시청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운전을 하다 보면 갑작스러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선명하게 기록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에이제드오엠이엠 엠오공오 프로 포케이 블랙박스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블랙박스는 유에이치디 포케이 화질로 주간뿐만 아니라 야간에도 탁월한 영상 기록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아이알 야간 투시경 기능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확실한 증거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장된 지피에스와 오 점 팔 기가헤르츠 와이파이 덕분에 실시간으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 운전에 안심을 더해줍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빠르고 안전한 배송과 문제없는 설치 과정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에이제드오엠 공식 매장에서 구입하신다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에이제드오엠 이엠오공오 프로로 안전한 주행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셀카 찍을 때마다 손이 모자라거나 각도 맞추기가 어려우셨나요? 이제 무선 블루투스 원격 제어링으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폰과 간편하게 연결되어 버튼 하나만 누르면 원하는 각도로 완벽한 셀피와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은 뛰어난 편리함에 감탄하며 특히 틱톡 촬영 시 손쉬워졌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여행 중에도 간편하게 셀카를 찍을 수 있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네요. 기대 이상의 편리함, 지금 경험해보세요. 좁은 공간에 강력한 성능의 데스크탑을 놓기 어려워 고민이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이 지엠케이텍 지투 미니피씨가 그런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인텔의 십이 세대 알더레이크 엠백 프로세서와 디디알오 메모리를 탑재해 그 어떤 작업이든 척척해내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롬으로 멀티미디어 작업도 빠르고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작은 크기 덕분에 공간 활용도 뛰어나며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강력한 성능으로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데스크탑의 유연함과 강력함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지엠케이텍 지투 미니 피씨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지금 바로 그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스마트한 바람과 빛의 조화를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에스오브이 천장 실링팬이 여러분의 공간을 마법처럼 변화시켜드립니다. 혹시 전기요금 걱정에 마음이 무거우셨다면 이제 그 부담에서 벗어나세요. 이 제품은 디씨 모터를 사용하여 에너지를 절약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조명 옵션이 제공되어 백색광부터 따뜻한 조명까지 원하는 분위기에 따라 집안을 꾸밀 수 있습니다. 모든 기능은 원격 제어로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주죠. 설치 또한 매우 간편하며 소음이 적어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일 단으로 설정할 경우 집안에 따뜻한 공기가 퍼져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스마트하고 편안한 생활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에스오브이 천장 실링팬으로 그 시작을 함께하세요. 수리할 때마다 정확한 토크 측정이 어려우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디지털 토크 렌치인데요. 이 제품은 고요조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것으로 자동차, 자전거, 오토바이 수리에 필요한 다양한 토크 범위를 제공합니다. 이 디지털 토크 렌치는 높은 정확성을 자랑해서 모든 회전을 완벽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의 완성도를 한층 더 높일 수 있는 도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들은 자동차와 자전거 수리가 훨씬 더 쉬워졌다고 말합니다. 특히 디아이와이 작업에 적합하다는 평가도 많은데요. 여러분의 작업에 고요조 디지털 토크렌치를 더해보세요. 작업의 효율성을 한층 끌어올릴 수 있으실 겁니다. 귓속의 세계를 고화질로 탐험해보세요. 귀청소, 이제는 보이지 않아서 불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직접 확인하며 안심하고 관리할 수 있는 내시경, 카메라 ear stick 귀 청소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일이구 육 피 고화질 카메라를 탑재해 귀 내부를 선명하게 보여주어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심지어 유에스비-C 방식으로 충전이 가능하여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다양한 ear tip 액세서리가 제공되어 사용자 맞춤형 활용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가 생각보다 더 잘 보이고 좋아요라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이 고화질 카메라는 여러분의 귀 건강을 스마트하게 지켜줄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내시경 카메라 ear stick 귀 청소기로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귀 건강을 관리하세요. 지금 구매해서 확실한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운전 중 스마트함과 선명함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많은 분들이 운전 중 스마트폰 연결의 번거로움과 중요한 순간을 놓치는 문제를 겪고 계실 텐데요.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되겠습니다. 바로 십일 점 이십육 인치 듀얼 렌즈 카플레이가 여러분을 위한 해결책입니다. 이 놀라운 제품은 차량 내에서 무선으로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복잡한 연결 없이도 스마트폰 활용을 쉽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듀얼 렌즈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 포케이 고화질 비디오 녹화가 가능하며 소중한 순간들을 생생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십일 점 이십육 인치의 큰 화면 덕분에 운전 중에도 쉽게 정보를 확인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듀얼 렌즈 카메라로 찍힌 고해상도의 영상은 그 순간의 감동을 그대로 담아내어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운전에 혁신을 더해보세요. 여러분의 주행 경험을 새로운 차원으로 업그레이드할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게임과 멀티미디어를 새로운 방식으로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 제우스랩 십육 인치 터치 휴대용 모니터가 여러분의 경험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화면이 끊기거나 영상이 흐릿해서 불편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 모니터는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생동감 넘치는 디테일을 제공하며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세로 고침 빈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이 모든 것을 합리적인 가격에 누릴 수 있습니다. 제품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뛰어난 화질과 빠른 배송, 그리고 놀라운 제품 사양에 만족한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품질의 모니터를 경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제우스랩과 함께 최고의 시각적 만족을 체험해보세요. 느린 충전과 데이터 전송 속도에 불만이 많으셨죠? 이제는 그 고민을 해결할 차례입니다. 베이스어스 이백사십 와트 유에스비-C 케이블로 새로운 충전 경험을 만나보세요. 이 케이블은 아이폰 십오, 십육 시리즈를 포함한 다양한 기기에서 초고속 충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최대 사백팔십 메가피에스의 데이터 전송 속도로 업무와 일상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품질과 성능을 언급하며 놀랍다고 하십니다. 또한 다수의 기기와 호환되어 안전하고 빠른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평소 생활에서도 매우 유용하다고 하네요. 베이스어스 이백사십 와트 유에스비-C 케이블로 더 빠르고 신뢰할 수 있는 충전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바로 손에 넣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스마트폰으로 영화 같은 순간을 포착하고 싶으신가요? 촬영할 때마다 흔들려서 중요한 장면을 놓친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에이오추한 스마트폰 짐벌이 그 해결책입니다. 이, 삼 축 handheld 짐벌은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촬영을 보장하며 다양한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특히 페이스 트래킹 기능과 브이로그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전문적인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Fill light가 포함되어 있어 어떤 환경에서든 뛰어난 영상 품질을 제공하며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그립감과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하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을 경험해보세요. 최고의 촬영 결과물을 위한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고해상도 음질과 무선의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복잡한 연결과 낮은 음질에 지쳤다면 이제 간단하게 고음질을 즐길 차례입니다. 에디파이어 엠알 삼 이 점 영 스피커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스피커는 최신 블루투스 브이 오 점 사 기술을 탑재하여 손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고해상도 오디오를 통해 음악의 세세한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이 제품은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어디서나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인상 깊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한 음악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주는 뛰어난 음질 덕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에디파이어 엠알 삼와 함께라면 음악을 더욱 깊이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외출 중에 배터리가 부족해서 당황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충전 케이블 없이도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에싸거 마그네틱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 제품은 맥세이프 기능을 지원하여 아이폰 십육, 십오, 십사, 십삼과 완벽히 호환됩니다. 최대 이십 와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엔 오십이 자석을 사용해 안정적인 부착을 제공합니다. 이젠 케이블 없이도 마음 편히 외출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리뷰를 보면 에싸거 브랜드에 대한 높은 신뢰를 엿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강력한 엔 오십이 자석 덕분에 안정적인 부착력이 매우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스마트한 충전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에싸거 마그네틱 보조 배터리를 선택하세요. 소음 차단과 완벽한 음질 경험을 제공하는 이어폰을 찾고 계신가요? 큐씨와이 멜로버즈 프로 이어폰은 일상 속 다양한 환경에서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을 가능하게 합니다. 출퇴근길, 카페, 공원 등 어디서든 적응형 하이브리드 능동형 소음 제거 기술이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줍니다. 여섯 개의 마이크를 통해 더욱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며 고해상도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로부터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동과 탁월한 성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 이어폰으로 최고의 음악 경험을 누려보세요. 큐씨와이 멜로버즈 프로는 여러분의 음악 감상을 한 차원 높여줄 것입니다. 강력한 흡입력으로 차량 청소가 쉬워집니다. 차량 내부에 쌓인 먼지와 이물질, 매번 청소가 번거로우셨을 겁니다. 이제 에스제트유케이 차량용 무선 청소기를 만나보세요. 무려 구천팔백오십 파스칼의 강한 흡입력으로 구석구석 쌓인 먼지를 빠르게 제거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핸디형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가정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높은 흡입력 덕분에 차량 내부 청소가 한층 수월해졌다고 하며 이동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에스제트유케이 청소기로 깨끗한 공간을 경험해보세요. 게임을 할 때마다 왠지 부족한 느낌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럴 때 나만의 스타일로 더 멋진 환경을 꾸미고 싶으셨다면 이번에 소개할 제품이 딱 맞습니다. 마크니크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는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것입니다. 이 키보드는 hot swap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자신에게 맞는 타건감을 찾으실 수 있어요. 또한 multicolor 알지비 라이트를 통해 다양한 색상 조합으로 게임 환경을 화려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가지 키캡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어 개성을 마음껏 표현하는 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hot swap 기능 덕분에 손쉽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multicolor 알지비 라이트로 인해 더욱 개성 넘치는 게임 환경을 만들어 만족스럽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지금 바로 마크니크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로 새로운 게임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